죄송합니다. 얍. 오씨. 짬발 매니아. 짬발. <laughs> 질러! 형님. 원잼만 내밀어도 뜨는 상황. 흘리기. 제기차기. 방금 레아 쓴 것 같은데? 턱을 이렇게 딱 잡으려고 했던 것 같은데? 들어가. 영각. 중단 박치기. 아, 흘리기. 흘리기. 오우씨. 패툰. 이지선다. <laughs> 짠손? 아이, 리로이 아니니까 힘들죠? 내가 또 드라는 상대하는 법을 알지. 어느 정도. 커킥! 이 사람아, 어? 꿀 빨지 말란 말이야.
You win. Round one. Fight.
얍. 짠손, 짠손, 백고식기. 아, 양잔 못 풀었어. 1, 2, 2. 와, 흘렸어. 역시 이분도 고인물이라니까. 백고집기. 아, 아깝다. 아, 상단에 피었어. 허브 좀 써야겠네. 짬발 매니아야. 기판치기. 안 맞죠? 어퍼를 많이 쓰시네. 하지만 드라오퍼는 딜캐가 있어서. 아, 양손. 아, 너무 늦게 눌렀어. 기상킥!
오우, 딜캐를 한단 말이야 이걸? 아, 딜캐 안됨. 1 2 2. 오, 내가 이런걸? Easy.
Round 4. Fight.
질러. 신삼단. 지랄권. 흘리기 매니아. Easy. 헛, 리로이가 없으면 할 수 있는 행복 철권. 기판치. 아, 원투 내밀지 마세요. 10단 콤보. 제기차기. 오호! 흘리기 매니아. 달인간 흘리기 핵 쓰는 거 아니냐고 글 올라오는 거 아니야? 레버 3 유지. 제자리 걷기. 으아! 1, 2. 아이씨. 단편! 빵! 미안합니다. 아, 바로 걷기 썼어. 잡기! 아, 뚝배기. 이럴 때 6RK 써야 돼요, 6RK. 1, 2, 2. Easy. 헛! 제기차기. 아, 이게 안 나가네. 흘리기 매니아. 기판치기. 흘리기 매니아. 왜 안 맞아? 악총고. 하, 오늘 게임 잘 된다. 심리전. 아, 이걸 안 내미네. 반격기. 오늘 왜 이렇게 잘 돼? 기판. 아우, 죄송합니다. 어이, 뭐야. <laughs> 이 콤보 뭐지? 창의적인데? 어. 배꼽 찍기. 아, 아깝다. 아으. 으. 오우, 짬발 존나 긁어. 도발에서 도발.
잡기. 빼꼬집기. 아, 미안합니다. 콤보 매니아. 흘리기 매니아. 막하기. 아, 연깍. 연깍. 남캠방이 돼버린 달인간. 오야, 뭐야 이게. 어, 빼꼬집기. 미안합니다. 1, 2, 2. 풀었어. 잡기. 오, 풀었어. 개 잘하는데. 으.
Round 2.
<laughs> 남자만 한가득. 질체. 와, 이걸 숙이다니. 와우, 씨. 커킥! 어이, 콤보 왜 이래? 병신 콤보. 어우, 개잘 피하네. 악천고. 남탕 매니아. 아, 10,000원만. 피하기. 그만 앉아. 긁어주고. 1, 2, 2. 오우야. <clears throat> 피하고 손바닥. <laughs> 뭔가 못 보던 콤보긴 한데 구리다. 아이, 풀었어. 으, 10,000원만. 어우야. 콤보 개잘 쓰네. 막하기. 흘리기.
77! Yes. 낚시. 낚시. 오이, 뭐야 이게. 어이, 개더럽게 했는데. 끝까지 앉아. 야, 벽 콤보 벽 돌리기 봐. 하! 따! 예, thank you 머레이에서 바뀌었어요. Fuck you 머레이로. 암흑진화에 성공했어. 아, 어림도 없지. 허! 빼꼬짓기. 1, 2, 2. 2타. 하단 박치기. 개더럽게 하기. 날아가기. 낚시. 낚시 성공. 벽공까지 깔끔하게. 에라 모르겠다 써. <laughs> 어이, 뭐야 이게. 야, 파워 크래쉬를 뚫어버렸다. 파워 악천고. 아, 이지. 영꽉과 어퍼에 이지 걸렸죠? 1, 2, 2. 니가 와? 와우. 커킥. 어림도 없지. 구른다. 질러. <laughs> 횡신 양손. 그런 거 뭐 재미로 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요. 존나 손님 받기 싫은가 보네. 오, 그저 앉아. 잡기로. 1, 2, 2. <coughs> 오, 잘 건졌다.
잡기. 호민기. 아, 기다렸는데. <laughs> 으아, 못 풀었어. 좀만 기다려보세요, 그럼. 왜 이래. 왼발 눌러야지. 앉아. 어우, 뚝배기. 제가 횡보를 진짜 안 돌긴 하는데. 허! 방면장? 헛, 헛. 우각 2타. 왼어퍼? 짠손? 그만 앉아. <laughs> 코로나 때문에 연애도 못하는. 허! 오, 영각 매니아. 개무서워. 커킥. 오, 개잘해 갑자기. 커킥? 한 번 더? <laughs> 아, 그래요? TWT 대회 일본에서 해요? 4월달에? TWT는 또 하나 보네. 아, 그저 앉아. 아, 씨. 190기. 잡기 자리 바꿔주고요. 점프. <laughs> 뭐 아무것도 안 할 거야? 그럼 내가 먼저 들어간다. 잡기. 질체. 아, 현기증 나. 너무 말리면 또 너무 뻔해져가지고 제가 플레이가. 오우야. 피하고. 어림도 없지. 잘 때려주고요. 툭툭툭. 얍. <laughs> 중단. 허보. 레드 같은 거 조심하고요. 허허.
오우씨. 어림도 없지. 각신이. <clears throat> 오, 같이 맞았다. 어우야. 아, 질렀어. <laughs> 아, 나 이거 미러 왜 안 껴놨지? 전 본래 모든 캐릭을 꾸밀 때 미러부터 끼거든요. 근데 이 옷에는 미러를 내가 안 껴놨네. 물론 저는 뭐 시위한다고 열받거나 그러진 않은데. 제기차기. 방면자. 못 나가, 못 나가. 못 나가.
KO.
아, 그래요? 원래 유료였나? 아, 맞다. 뭔가 있었어. 프리미엄에야 미러 낄 수 있나? 그랬던 것 같은데. 다야. 뭐야? 커킥! 뭐지, 이 콤보는? 하방 매니아. 아, 미쳤어. 개잘해. <laughs> 멘탈을 보호하기 위한 결제. 지랄권 3타. 아, 풀었어. 제자리 꺾기? 1, 2, 2. 딜캐 못한 게 잘못이에요. <laughs> 흘리기. <clears throat> 원래 짠손이라는 건 두 번 써도 한 번 막히면 손해인 게 짠손이기 때문에. 중단 박치기! 드라구노프. 오, 저게 더 빠르네. 아, 앉아야 되는데. 지랄권. 아싸. 뒷개 낚시. 아싸, 또 걸렸다. <laughs> 이분 이거 왜 이렇게 잘 걸려?
아, 엎었었어. 미친. 끝나나? 오이씨. 뚝배기. 아, 달려와서 엎어. 앉아있었어, 사실. 딜게 되죠? 파크. 흘리기. 갑자기? 갑자기 거기서 쟁반국수가? 와, 이게 뭐야. 아, 이타! 으! 야, 이걸 맞네. 낚였다. 교자 보고 푸는 척. 이번엔 앉아. 컷킥 한번. 막하기. 짠손. 아, 딜게 왜 이렇게 안 해? 막았고. 오, 이겼다. 이걸 이기네. 그럼 또 긁어야지. 그만 내밀어. 지랄 권. 아, 각신이. 땅, 땅, 땅. 아, 못 풀었어. 한방 싸움 천천히 합시다. 와, 어디가? 하단 박치기. 왜 이게 어떻게 이긴 거지 이거? 질러. 오, 눈깔 찌르기. 제기차기. 피했고. 아, 이거 뛰었어야 되는데. 발, 발, 패툰. 1, 2, 2. 짬발. 기상킥. 1, 2, 2. <laughs> 드라의 마지막 희망 아니었나? 어, 저리가.
짠손. 제기. 잡기. 걸렸다. 오야. 하단 박치기. 아, 이질풍. 그러게요. 걔도 직장 다니기 시작하면서 좀 철권 안 하는 것 같더라고. 막힌 다음 바로 원투원. 뭐야 이거. 제기. 190km. 하단 박치기. 방면장. 좋았죠? 이득 프레임 챙겨주면서 원투. 짠손. 짠발. 약간 타이밍을 꽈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막타를. 물론 아무리 그렇게 해도 하단 한 번에 흘리기 한 번에 끝나는 게 하단이긴 하지만 그래도 타이밍이라도 좀 꽈야 상대방이 막기 힘드니까. 원투. <laughs> 뭐야 이거. 헛. 아, 아깝다. 원투. 배꼽집기. 악총고. 이지. 야, 이거 막어? 아이씨, 짬발 썼어. <laughs> 아, 무리수였다. 마지막에 좀 무리수였다. 안 질 줄 알았지. 아, 어퍼. 설가드의 약점. 하단 박치기. 와, 이걸 이양. 잡기로 자리 바꿔주고요. 바로 쓰기 이번엔. <laughs> 아니요, 여기 루리의 반 루리의 밀파 모임인데. 야, 이걸 막아? 제가 루리웹의 그 뭐라고 해야 되지? 루리웹의 공개수배에 지금 들어가 있기, 으아! 어퍼마우스 들어가 있기 때문에 Oh yeah. 짬발. 개더럽게 하기. 기상 왼손. 짬찌입니다, 짬찌. 강등. 매니저요? 제가 뭐 매니저까지 둘 그런 거대 세력은 아닌데. 단편 빵! 제기차기로 끊어버리기. 기상킥. <laughs> 달인감 <coughs> 아직까지는 혼자서 충당할 수 있는 정도기 때문에 말씀은 감사하지만 기판치기! 저 혼자 이 힘든 세상 헤쳐나가 보겠습니다. 핫! 아, 시계횡. 연살범. 풀었고. 그만 앉아. 야, 어디가? 야하! 근데 드라 그게 먹혀요, 진짜. 어퍼가 왜 앉은 걸 띄우겠어요. 앉게 만들 수 있는 캐릭이니까. 물론 전 흘립니다. <laughs> 앉으면 뭐해, 기상킥 계약한데. 풀었고. 커킥! 이지. 막하기. 1, 2, 2. 신기술. 승리하였습니다. 아저씨 리로이 아니니까 안 되는구만. <laughs> 잘난 척. 잘난 척 오졌다.